안녕하세요. 아, 황영웅 기록실입니다. 아, 오랜만에 실제 목소리로 찾아뵙게 돼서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어, 날씨가 요즘 많이 춥고 또 눈도 오고 하는데 어, 건강 유의하시고 어, 또 황영웅 가수님 또 네, 스밍 노래 많이 들어주시고 또 곧 있을 부산 콘서트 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지난번에도 한번 잠깐 다루긴 했지만 예전에 어, 컬피라는 이, 어, 채널, 유튜브 채널에서 어, 양도성 보컬 트레이너님과 또 김민진 트로트 작곡가 겸 가수님께서 이 황영웅 가수님에 대해서 특별하게 어, 다뤘던 어, 이 영상들, 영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 보셨으리라 생각이 되는데 그 내용을 잠깐 어, 다시 한번 더 우리가 짚어보는 어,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황영웅님의 보컬과 매력 또 장점 또 제대로 이분들께서 분석을 해주셨는데 어, 사실 뭐 요즘 트로트 가수들 너무 많잖아요. 뭐 하루가 멀다 하고도 새로운 트로트 가수들 또 어, 기존에 다른 장르를 했지만 트로트 가수로 전향하시는 분들 너무너무 많은데 어, 이분들이 이야기하기로는 그렇더라고요. 정말 드물게 이런 가수가 있다. 어, 첫 소절 시작을 하는데 '아, 뭐지?' 이런 느낌을 주는 목소리. 어, 여러분도 이제 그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딱 들었는데 일반적인 톤이 아니고 뭔가 색깔이 확 튀는 그런 목소리. 황영웅 님이 정확히 그 케이스의 가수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황영웅 님의 핵심 매력은 일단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톤 자체가 무기다. 어, 이분께서 말씀하고 있는 게 가장 강조하고 싶은 게 바로 이 부분이다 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 어, 김민진, 어, 트로트 작곡가님께서는 가수를 볼 때 딱 두 가지를 보신다고 하더라고요. 첫 번째 멜로디와 가사 전달력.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가수의 목소리 톤. 근데 이분께서 말씀하시기를 황영웅님은 이 두 가지를 다 갖고 있는 가수다. 특히 목소리 톤이 그냥 저음이다, 좋다 이 정도가 아니라, 아니고 묵직한데 신뢰감이 생기는 톤이다. 그래서 첫 음을 딱 내는 순간에 사람들이 바로 아, 이 사람이다 하고 알아채는 힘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사실 생각보다 엄청난 강점이거든요. 톤이 독특하면 가수가 유행을 타더라도 끝까지 어, 남습니다. 어, 두 번째로는 뭐라고 또 표현을 했냐면 총 관리 잘 된 사람처럼 정확하게 꽂히는 전달력이다. 이 표현이 진짜 미쳤는데요. 인터뷰에서 이런 비유가 나왔어요. 황영웅님의 노래가 어떤 느낌이냐면 군대에서 이 자기 총이 있잖아요. 총을 매일 닦고 갈고 관리하고 사격장 가서 탕 쐈는데 과녁 정중앙에 딱 꽂히는 그런 느낌. 그 정도로 발성이 정교하고 감정이 전달되는 포인트가 정확합니다. 그래서 무대를 보는 순간에 관객 마음이 한 방에 열리는 느낌이 난다. 어, 이 말이죠. 그래서 그냥 감성만 좋은 게 아니라 기본기 자체가 강하다라는 뜻이에요. 또 하나는 트로트에서 흔한 꺾기보다 더 강력한 무기는 덤덤함입니다. 여기서 황영웅님의 정말 특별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트로트 하면 뭐죠? 꺾기죠. 울긴 왜 울어 하면서 울긴 왜 울어 하면서 이렇게 꺾잖아요. 근데 문제는 트로트는 무조건 꺾어야 한다. 이 강박 때문에 오히려 전달력이 깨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대요. 인위적으로 꺾으면 노래가 연기처럼 들릴 때가 있거든요. 사실 저희도 많이 느끼잖아요. 근데 황영웅님은 생각보다 많이 꺾지 않아요. 그래서 처음에 들었을 때는 어? 트로트 가수가 맞나? 라는 생각도 들 정도로 오히려 툭툭 던집니다. 이야기하듯이 탁탁 던지면서 부르는데 그게 너무 담백하잖아요. 그래서 감정이 더 진하게 박힙니다. 그래서 어, 이게 황영웅님의 제일 큰 무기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화려한 스킬로 승부 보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승부를 보는 타입. 기술이 보여서 감동받는 게 아니라 진짜 마음이 전달돼서 감동받는 가수. 어, 또 하나는 밝은 노래에서도 먹힌다라는 부분이에요. 황영웅님 하면 떠올리는 이미지가 있죠. 좀 진지하고 묵직하고 좀 슬픈 노래를 잘하고. 근데 이제 저희가 콘서트를 다니다 보면 알겠지만 밝은 노래도 사실 많이 불렀거든요. 뭐 얼마 전에 불렀던 사랑이 이런 건가요 같은 거. 근데 이것도 들어보면은 황영웅 가수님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 너무 매력 있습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보통 묵직한 보컬은 밝은 템포 가면 좀 많이 무너지는 경우가 있는데 황영웅님은 그게 아니었다. 즉 감정 스펙트럼이 그만큼 넓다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오히려 이분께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런 반전 매력을 좀 더 많이 보여주면 좋을 것 같다. 어, 이런 얘기도 하셨어요.
음, 그리고 이제 대표적인 감성, 이제 당신편 우리가 보면은 정말 중요한 곡인데 이 곡을 뮤직비디오랑 우리가 같이 보면은 가슴이 진짜 절절해집니다. 느낌이 약간 그 노부부의 삶을 다룬 다큐 영화 님아 그 강을 건너지 마오 같은 그런 느낌의 감성. 사실 이 노래에서 그런 감성을 느끼기가 쉽지 않은 거거든요. 그냥 노래만 들어도 슬픈데 이걸 황영웅님의 목소리로 우리가 들으니까 그 서사가 더 두꺼워지는 겁니다. 이게 황영웅 님이 가진 어, 세월, 인생, 사람, 감정을 담는 목소리여서 그렇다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리고 더 대중적으로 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뭐 개선점도 좀 주셨는데 어, 여기서 전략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실 팬분들이 굉장히 많지만 우리 파라다이스 분들이 정말 어, 똘똘 뭉쳐서 황영웅 가수님을 응원하지만 대중 전체가 좋아하는 가수가 되려면 좀 더 대중적인 도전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은 하셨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좀 밝고 템포가 있는 곡, 약간 반전 있는 이미지 곡도 충분히 잘 어울리기 때문에 그런 것도 시도해보면 좋을 것 같아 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좀 진지한 이미지가 강하다 보니까 반대로 좀 가볍고 친근한 쪽을 한번 열어주면 대중성이 확 폭발할 수 있다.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하면 황영웅님의 장점은 딱 세 가지로 압축이 됩니다. 첫째, 묵직하고 신뢰감 있는 독특한 톤. 둘째, 가사 전달력이 정확하게 꽂히는 그 감성과 내공. 셋째, 과한 기술이 없어도 덤덤하게 감정을 전달하는 진정성. 어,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건 팬심이 아니라 좀 어떤 저도 노래를 또 음악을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좀 말씀을 객관적으로 드리면 어, 목소리로 좋은 노래를 들려주는 가수는 많은데 목소리로 장면을 만들어내는 가수는 흔치 않습니다. 이 부분이 제가 황영웅 님의 팬이 됐던 어, 이유인데요. 황영웅 가수님 노래를 부르면 어, 왠지 모르게 우리 인생이 이렇게 떠오르는 그런 마술 같은 어, 노래를 하세요. 그래서 더 오래 가고 더 마음이 가고 어, 더 마음이 더 깊어지고 어, 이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어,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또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황영웅님의 어떤 최고 매력은 무엇인지 어, 댓글로 꼭 한 번씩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노래로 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